자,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. 부산에서는 동서대가 최고의 대학이고 대한민국 최고의 대학 같습니다. 왜 그러냐? 동서대를 가리키는 제 안내 표지판이 동서대 주변에 제가 확인한 것만 7개나 됩니다. 우리나라 도로교통법과 도로교통법의 그 사설 안내 표지판, 저런 학교나 교회, 뭐 아파트, 병원 그런 걸 이제 안내하는 표지판을 사설 안내 표지판이라고 하는데, 우리 법과 규정에는 하나밖에 못합니다. 그 표지판의 크기와 색깔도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. 그런데 저 대단한 동서대학교는 자기 학교 주변에 7개의 사설 안내 표지판을 저희들 멋대로 걸어놓고 있고요. 저 안내 표지판의 크기와 색깔도 순 엉터리로 저들 멋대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3년 전에 고 장제원 씨가 윤석열 씨의 비서실장 할 때 사상구청의 담당자가 동서대 재단에 전화를 하여 사설 안내 표지판이 잘못되어 있으니 빨리 고치시오, 그게 아니면 철거하시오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그 당당한 권세 때문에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. 아직도 여전히 이대로 있습니다. 우측에 저들 학교가 있답니다. 그런데 저쪽에도 또 있습니다. 본래는 저 입구에 하나밖에 못합니다. 다른 대학들은 하나밖에 안 합니다. 근데 저놈의 동서대는 뭐 부산에서도 아는 사람이 그리 많지도 않고 다른 지역 사람들은 동서대가 어디 있는가 잘 알지도 못합니다. 막말로 동서대가 있는지 없는지도 타 지역 사람들은 알지도 못합니다. 그런데 고 장제원 씨가 사상구, 동서대가 위치한 사상구의 국회의원이었다는 이유 때문인지 사상구에만 저런 도로 표지판, 안내 표지판이 5개가 있고요. 그 인근한 부산진구에도 2개나 있습니다. 다른 대학은 뭐 할 줄 몰라서 안 합니까? 법과 규정을 지키기 위해서 안 하는 겁니다. 이 앞에 개금 교차로에도 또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서면 가는 길인데 서면 부암역 근처에도 있습니다. 진짜 나쁜 동서대 재단이고 고 장제원 씨도 성추행 사건으로 이미 세상을 떠났으니 장제국 동서대 총장과 동서대 재단 이사장은 즉각 저 불법적인 도로 안내 표지판을 철거하거나 고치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바로뉴스의 문중선입니다.